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이목구비를 또렷하게 얼굴 붓기를 쏙 빼는 간단한 루틴 같이 해볼게요. 귀부터 풀어봅니다. 귀에는 온몸이 담겨있죠? 검지를 귀 구멍 안으로 쏙 넣고 엄지손가락은 귀 뿌리에서 잡아주세요. 이렇게 귀를 잡아당길 수 있도록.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귓뿌리에서부터 길게 잡아당깁니다. 하나, 다시 놓아주고 둘, 셋, 넷. 잡아당겨서 작게 뒤로 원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귓뿌리에서부터 마사지 쭉 잡아당겨주세요. 하나, 골고루 귀 뒤쪽을 귓뿌리에서부터 마사지 해줄게요. 이렇게 잡아당겨주세요. 고루고루 아래쪽도 귓뿌리에서부터 귀 뒤쪽을 고루 마사지 해줄게요. 유독 아픈 데가 있다면 조금 더 반복해서 진행해 줄게요. 잘했어요. 귓바퀴, 귀 끝을 잡고 이렇게 흔들어 줄 거예요. 안쪽에서부터 흔들어주고 아픈 곳이 있다면 그곳은 좀 더 진행해 주세요. 끝까지. 다시 눈 감고 느껴보면 살살살살 귓볼, 귓볼까지, 귓뿌리와 연결된 부위까지. 잘했습니다. 오른쪽 날개뼈 으쓱, 왼쪽 날개뼈 내려줘요. 고개 왼쪽 어깨 바라보는 시선. 마시면서 올라간 어깨는 더 올라가고 내쉬면서 내려간 어깨는 더 내려가요. 마셔요. 내쉬어요.
천천히 반대 올리고 내려가요. 마셔요. 내쉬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두 손 검지 눈썹을 쥐었다가 떼면서 눈썹 마사지. 넓게, 또 아픈 곳이 있다면 그곳은 조금 더 진행해 줄게요. 눈썹을 부드럽게 쓸어줄게요. 이 쓸어주는 감각 느끼고 스쳐 지나가듯이. 눈썹 앞머리 원을 그릴게요. 위로 밀어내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대로 위로 밀어내고 밀면서 앞 1cm 정도를 마사지. 하나, 다시 위로 밀어주면서 둘, 셋, 넷, 다섯. 검지 광대 안쪽으로 쏙 넣어줄게요. 고정시키고 살짝 마사지 진동. 마셔요. 손가락에 집중. 지문 쪽으로 호흡, 볼 양옆, 영향열. 고정 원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멈춰서 호흡해요. 손가락에 손 호흡 집어넣을 때. 너무 잘했어요. 주먹 쥐고요. 네, 헤어라인 부분을 마사지 해줄게요. 흔들흔들. 어금니 맞물리지 않게 M. 입꼬리 올려볼까요? 아픈 곳이 있다면 그곳은 좀 더 흔들어주세요. 두피를 흔들어줍니다. 살살살.
귓뿌리에서부터 쭉 살짝 들어 올리고 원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손으로 머리 감싸고 앞으로 등 둥근 자세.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부드럽게 숨 마셔요. 목과 어깨 이완됨 느끼고 내쉴 때 하. 천천히 올라옵니다. 차렷. 좋아요. 얼굴도 목도 좀 개운해 주셨을까요? 오늘은 샤워하면서 또 세안하면서 유챌의 1분 마사지 한번 같이 해주시면 훨씬 더 좋고요. 오늘 했던 동작들, 특히 귀 마사지는 귀에는 온몸이 담겨 있기 때문에 아까 귀 마사지 하면서 아팠던 부분들은 일상 중에 한 번씩 더 마사지를 해줄게요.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최고예요.